아담 온드라는 세계 최고의 클라이머입니다. 등반 중 괴성을 지르는 것으로 유명하며 닮은 동물로는 알파카가 있습니다. 대회에서 세레모니가 굉장히 화려하며 라스포르티바, 블랙 다이아몬드, 폭스바겐, 몬츠라 등 대기업에서 후원을 받는 인플루언서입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81만 명이고 유튜브 구독자는 36만 명을 보유한 대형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아담 온드라는 자연암벽 등반 분야와 스포츠 클라이밍 분야에서 모두 활발하게 활동 중인 세계 top climber입니다. 2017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루트인 난이도 5.15D의 사일런스를 최초로 올라갔으며 요세미티 엘캐피탄 암벽의 던월 루트를 8시간 만에 등반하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클라이밍에서는 리드와 볼더링 대회 모두 엄청난 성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 선수권 5회 우승에 빛나는 실내외를 모두 아우르는 현존 최강 클라이머입니다. 아담 온드라는 6살 때부터 등반을 시작했습니다. 열렬한 등반가였던 그의 부모님과 함께 유럽 전역을 여행하며 등반하고 캠핑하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이런 가족 환경 덕분에 아담 온드라와 그의 형제들은 자연스럽게 암벽 등반을 접하게 되었고 모두 뛰어난 등반가로 성장했죠. 특히 그의 누나는 5.14A를 등반한 최초의 체코 여성 클라이머가 되었습니다. 아담 온드라도 8살에 5.12D 루트를 on-site로 올랐으며 10살에는 5.13B 루트를 on-site 등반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재능으로 아담 온드라는 암벽 등반이 자신이 진정 좋아하고 또 잘하는 것임을 깨닫고 매진합니다. 아담 온드라는 거의 쉬지 않고 훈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훈련에서 정말 높은 집중도로 등반합니다. 세계 정상급 등반가인 파치 우소비아가가 코치이며 비시즌에도 매일 4-5시간 훈련을 하는 편이죠. 아담 온드라는 강한 손가락 근력과 엄청난 유연성이 강점인데 이를 위해 campusing board와 스트레칭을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아담 온드라는 프로젝트를 하거나 crux를 해결하기 위해 자기 집 창고에 있는 클라이밍장에서 개인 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그는 어떤 대회나 루트에도 대비할 수 있게 가능한 한 많은 동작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도록 훈련하는데요. 그 진가는 2019년 IFSC 마이링 앤 볼더링 월드컵 결승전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포츠 클라이밍 선수가 잘 구사하지 않는 jamming 문제가 결승전 마지막 문제로 나왔고 다른 선수들이 모두 실패한 가운데 아담 온드라는 정말 능숙한 jamming 동작으로 단 한 번의 시도로 풀어내며 유일한 완등자가 되었죠. 아담 온드라의 주종목은 리드입니다. 아담 온드라는 14살인 2007년에 처음으로 IFSC 국제대회에 출전하였고 리드에서 유스 세계 랭킹 1위를 차지합니다. 2007년에서 2009년 연속으로 리드 1위를 한 그는 성인 대회로 진출하였고 거의 모든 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둡니다. 2009년, 2015년, 2019년 리드 부문 세계 랭킹 1위를 기록했고 2009년부터 지금까지 리드 부문에서 15개의 금메달과 5개의 은메달, 1개의 동메달을 차지하며 10년 동안 아주 롱런하고 있습니다. 지구력, 악력이 엄청나며 큰 키의 단점을 커버하는 엄청난 유연성이 돋보입니다. 홀드를 잡기 위해선 어떻게든 몸을 비틀어버리고 knee bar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씁니다. 아담 온드라는 볼더링에서도 세계 최고의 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0년 세계 랭킹 1위, 2015년 3위, 2019년 2위, 2021년 3위를 기록했고 지금까지 금메달 6개, 은메달 5개, 동메달 3개를 차지했습니다. 아담 온드라는 자연암벽 등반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모든 대회에 참석하진 않지만 일단 나가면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피드는 아담 온드라의 약점이죠. 아담 온드라는 다양한 자연암벽을 다양한 동작으로 등반하는 것을 좋아하는 클라이머로서 같은 루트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오르는 스피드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처음 combine 종목에 스피드가 포함되었을 때 강하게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죠. 아담 온드라는 2012년 5.15C 난이도 체인지 루트를 완등하며 등반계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암벽 등반 역사상 가장 어려운 난이도를 갱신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오른 루트는 노르웨이 플랫탱거에 있는 한셸러렌 동굴의 55m 거대 루트로 완등까지 3개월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5년 후인 2017년에는 5.15D 난이도 사일런스를 오르며 한 번 더 세계 최고 난이도를 갱신합니다. 또 프랑스의 생리제 지역의 난이도 5.15A 슈퍼 크러키네트 루트를 단 한 번의 시도로 성공하는 플래시 등반으로 세계에서 최초로 5.15급 난이도 플래시 등반 클라이머가 됩니다. 또 레전드 클라이머 토미 칼드웰과 케빈 조거슨이 초등한 요세미티 엘캐피탄의 1000m 던월 루트를 단 8일 만에 오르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아담 온드라는 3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입니다. 사일런스를 등반할 당시 같이 작업하였던 촬영팀인 프로젝트 하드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세계 여러 등반지를 순회하며 등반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고 영상 한 편 한 편의 퀄리티가 매우 높기 때문에 전 세계 클라이밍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채널입니다. 또 아담 온드라는 자신의 이름을 딴 홈페이지도 보유하고 있으며 인스타 팔로워는 무려 85만 명입니다. 아담 온드라는 실력만큼이나 로커 부럽지 않은 샤우팅으로 유명합니다. 온드라는 자신의 샤우팅에 대해 나도 진짜 싫어한다. 전혀 좋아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특정 동작을 할 때 샤우팅을 하면 100% 잘 된다는 확신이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큰 힘을 내야 하는 볼더링 등반이나 초고난이도 리드 등반에서 crux를 지날 때 가장 큰 소리를 냅니다.